이게 이제 현장 상황이 뭐 건물 잔해와 그다음에 뭐 철근 그리고 이제 유리 파편 이게 보기에도 좀 상당히 좀 위험한 모습이었는데 토비도 그래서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 발을 조금 예, 다쳤다고
아이고.
예.
얘기를 좀 하셨었잖아요. 예.
첫날 두 번째 수색할 때 발바닥에서 어느 순간 바닥에서 피가 탁탁 찍어 나오더라고요.
아이고, 예.
그래서 아, 이거 다쳤구나. 예. 그래서 바로 의무관님하고 간호장교님께서 발을 또 이렇게 붕대로 해주셔서 그때 이후로부터 이제 붕대로 그렇게
조치를 해주셨군요. 아,
어느 어느 발이죠?
이발, 이발인데, 예.
아, 이 발.
이게
아이고, 아이고, 이거 아직 상처가, 상처가 아직 남아 있네요.
아 있어요.
예, 예, 예.
아, 요거, 요거 상처 아닌 것 같은데.
아, 이거 상처 아니에요? 어.
<laughs> 아니 조세,
<laughs> 요거 뭐.
이거 아니에요, 이거?
아 나 진짜 미치겠네 나. 아이고 자꾸 이렇게 만들어 갈 거예요 진짜.
잠깐만, 네, 아, 저 소방교님이 이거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, 예, 맞죠?
아, 예.
아 다행히 지금 상처는 다 아물었군요.
예, 다
네네네네.
예,
아무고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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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거기 현지에 있을 때 너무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해주셔서 사실 제 유튜버가 이십 명 있었는데 거기 찾아와가지고 막 구조견 걱정을 엄청 하시더라고요.
예, 알겠습니다. 아 구독자가 이십 명이었어요.
예, 이십 명 있는데
아, 개인 방송을 하세요?
<laughs> 개, 개인 방송하세요.
예, 아니요, 방송 안 하는데 유튜브에다가 그냥 토백이, 토백이 영상만 몇 개 올려놨어요. 구조견 토백이에서. 어. 거기 찾아오셔서 막 걱정을 계속, 예, 이 토백이가 그 토백이 맞나요?
아.
하면서, 예.
<laughs>
예, 그래서 거기다가 제가 영상을 그 안아서 올리면서 발 괜찮다. 그때 붕대 다 풀었거든요.
아, 아 그렇군요.
하나, 옳지. 토백이 잘 있어요. 아, 거기 있었네. 네, 네, 갑니다. 헤베.
아니 그래서 이제 그 토백이가 그렇게 발에 상처난 걸 보고 또 어, 어떤 분들은 몇몇 분들은 요게 좀 그 신발 착용을 하는 건 어떠냐 이렇게 걱정을 해주신 분들 좀 계셨는데.
신발을 예, 구조견이 신으면 이쪽이 얘들은 엄청 예민한 감각기관이거든요. 이 바닥이 이렇게 되면 이 온도와 온도도 측정하고 이 재질이 어떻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힘을 줘야 되겠다. 모든 걸 다 판단할 수 있는 기관인데 여기, 예, 여기를 신발 신겨버리면 얘들은 그 기관이 상실되면서 뭐 어떻게 힘을 줘야 될지도 모르고 그리고 미끄러지고 그러면서
아, 오히려 방해가 됐어요.
그렇겠네. 더 위험해질 수 있겠네요.
예, 예, 그러면서 추락이나 이제 옆으로 넘어지면서 더 큰 상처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.
그런 어, 재난 현장에서는 사람 삼십 명의 역할을 토백이가 한다고 그래요.
예, 이게 삼십 명이 뭐 이 산출된 게 만약 산악 수색할 때 삼십 명이 할 정도의 이제 수색 범위를 우리 저는 이제 저하고 토백이만 들어가서 수색하는 거고, 구조견은 이 후각이 사람보다 만 배 가량 발달해서 이제 다니면서 건물의 잔해 속에서 이제 흐르는 이 취기의 흐름을 받고, 아, 이쪽에서, 아, 이쪽에서 어떤 사람이 있다고 판단이 되면 짖어서 저에게 알려주거든요.
아, 아.
그러면
아.
이, 이쪽 안쪽에서 지금 확실한 반응을 보이고 있거든요. 지금 요, 요 칸 안에서 이제 제가 빠지고 그 다음에 이 차 첨단 장비가 들어가서 생존자가 있는지 계속 확인하고
아, 우리 토백이가 진짜 뭐 큰일 했네요.
잘했어요.
예. 아, 자고 있는데 깨웠어요 지금.
나머지
잤어요?
또 금방 잡니다.
아, 이거 자고 있는데 그
촬영 중에 일어나야지. <laughs> 혹시 토백이가 이렇게 소방교님의 지시에 따라서 다양한 것들을 또 할 수 있습니까?
예. 어, 구조견은 복종 훈련이 되어 있어야 돼요. 이제 수색할 때 제가 거기서 멈춰 하면 멈춰야 되고,
아,
바로 멈추고.
예, 그 자리에서 엎드려 하면 엎드려야 되고, 기다려 하면 기다려야 되고.
혹시 뭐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? 죄송합니다.
서도, 서도 되나요?
예?
아, 네네, 쓰셔도 됩니다.
예, 아유, 우선 따라.
아,
와.
요게 이제 모든 구조견 훈련의 기본 자세고요. 이제 여기서 제 눈을 계속 눈에서 시선이 빠지면 안 됩니다.
예. 아, 이게 눈만 보네요, 토백이가.
예. 그리고 이제 이 시선을 흐트러게 비추기 위해서 제가 간식으로 이제 유혹을 하지만, 에이, 안 돼. 그러면 그렇지만 간식에 빠지지 않고 저를 계속 봐야 되고요.
아.
이 자세에서 걸어도 따라. 그대로 따라.
야,
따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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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.
와,
앉아. 엎드려. 기다려. 모든 명령은 따라. 헤이, 서.
아. 와.
앉아. 마지막 짖어. 치. 이 정도 가겠습니다.
아.
어, 이거 어떻게 이게? 와. 그럼 일반 일반적인 저희가 해도 이게 가능합니까?
안 될 거예요. <laughs> 토백이는 제한테 지금 맞춰져서 지금 엎드려 있을 때 다른 분이 와서 간식을 줘서라도 데리고 갈래도 얘는 기다리고 있거든요.
와.
이야.
아, 아 근데 이번에 좀 튀르키예에서 너무 많은 분들이 이뻐해 주셔서 조금 무너졌어요 지금.
예. 아,
아, 그래요?
예.
아 지금 아, 토백이 좀 약간 무너진 상태입니까?
예. 예. 살짝 살짝 군기가 빠져서 지금 예.
아, 지금 그러니까 좀 약간 좀 인기의 맛을 본 이후에.
뭐 약간 이러면 전에는 절대 안 일어났는데 엉덩이를 살짝 들고 예.
네네네.
토백이는 뭐 제 최고의 파트너죠. 이제 저도 얘를 많이 의지하고 얘도 저를 많이 의지하고 둘이 다 해요. 그러니까 <laughs> 뭐 다른 사람들이 저희 관계에 어떻게 끼어들 수도 없고 다른 이제 구조대원이 뭐 토백이를 어떻게 운영할 수도 없고 뭐 서로가 서로에게 중요한 이제 가장 최고의 파트너라고 생각합니다. 예. 집에 지금 데리고 가려고 이제 집에 우리 가족들하고 얘기 다 끝났거든요. 그래서 데리고 가서 그때부터는 좀 같이 여행도 좀 다니고 같이 이제 집에서 이십사 시간 뒹굴뒹굴 해버리면 좀 마음이 좀 놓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래서 예. 야, 네 얘기했잖아. <laughs> 좀 봐줘.